안녕하세요. 취재하고 중계하고 진행하는 담앵 취중진담. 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국민 기자회견을 하면서 대선 출마 선언을 했는데 요 이슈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기자회견 정리 짧게 해드릴게요. 무너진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공정의 가치를 다시 세우겠다. 자유를 지키기 위한 연대와 책임이 중요하다. 국민이 보는 앞에서 법과 상식을 짓밟는 정권이었다라고 굉장히 강한 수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민이 더는 속지 않을 것이라면서 집권 연장과 국민 약탈을 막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국민 약탈이라는 굉장히 거센 용어까지 사용을 한 셈인데요. 그러면서 여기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모든 국민이 힘을 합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10가지 가운데 9가지 생각이 다르더라도 한 가지 정권 교체에 대한 생각이 같다면 모든 세력과 국민이 힘을 합쳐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언뜻 듣기에는 가치를 중시하기보다는 뭔가 결과주의적인 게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을 법한 이야기이긴 한데요. 정권 교체 꼭 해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국민과 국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헌신할 준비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은 일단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직설적이고 구체적인 화법이 인상적이었다. 좀 시원시원했다. 사이다 같았다. 라는 이야기들이 좀 있었고요. 구체적인 내용을 오히려 이야기 안 했다라는 평가들에 대해서는 각론을 안 푼 게 아니라, 못 푼 게 아니라 안 푼 거다. 출마 선언에서 누가 각론부터 펴냐. 이재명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내일 대선 출마 선언을 하는데 그간 보여준 정책에 대한 인지도가 높기 때문에 사실 정책 관련해서는 좀 이렇게 나열하는 방식으로 하진 않겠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책을 딱 들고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걸 아마 많이들 기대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들에선 좀 부족한 게 아니었냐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평가인 거죠. 대선 출마 선언이 아니라 검찰총장으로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러니까 여전히 정치인이라기보다 검찰의 수장으로서, 검찰총장으로서 하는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비판에만 너무 이제 국한된 거 아니냐, 추상적인 언어뿐이었다라는 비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국민의힘 입당 관련해서만이라도 좀 더 확신을 줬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나가는 길에 권성동 의원이요. 자, 이제 자주 보겠네요. 라고 하니까 윤석열 전 총장이 망가진 나라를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국민과 함께 바로 세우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굉장히 정돈된 대답이었죠. 나가는 길에 슬쩍 얘기한 것 치고는 굉장히 정돈된 대답이었는데 이게 결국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라고 했으니까 국민의힘과 함께 가겠다, 입당을 확인한 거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참고로 국민의힘 의원은 24명이 왔는데요. 그 가운데 한 명만 공식 초청을 받았죠. 윤주경 의원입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이 신문 일면에서는 어떻게 다뤄졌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조선일보입니다. 윤석열 국민 약탈 정권 연장 막겠다. 국민 약탈이라는 그 가장 강했던 그 말을 일면 기사 제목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지지자가 몰려든 현장 사진을 일면에 아주 크게 실었고요. 반면에 한겨레 같은 경우에는 반문 깃발만 들고 나선 대선 출정식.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는 데만 시간을 많이 할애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국정 비전이 빈약했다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윤석열 전 총장 산업화 민주화 이뤄낸 국민과 함께 할 것이라고 했다. 매일경제도 반드시 교체하겠다라고 했다. 중앙일보도 문재인 정권 권력의 사유화 정권 교체 꼭 이뤄내겠다. 이렇게 윤석열 전 총장이 한 이야기들 중에 문재인 정권에 대한 비판을 한 부분을 뽑아서 썼습니다. 경향신문은요, 일면에 정권 교체를 외친 윤석열 비전은 흐릿이라고 했습니다. 아까 한겨레 같은 경우에도 국정 비전이 빈약하다라는 내용을 안에 실었는데요. 경향신문은 제목으로 비전은 흐릿이라고 했습니다. 서울신문도 링 위 오른 윤석열 반드시 정권 교체라고 했고요. 한국일보 문정부 성토 목소리는 컸지만 왜 윤석열인가에는 답 못했다. 정책 비전에는 물음표만 남겼다. 그러니까 너무 신중했던 거 아니냐. 아니, 신중해야 될 대선 출정식이다. 출마 선언에선 정치적인 검증이 필요한데 정치적 리더십을 보여주진 못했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요. 여당에선 심지어 다행이다라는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단 별거 없었다라는 표현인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윤석열에서 좀 더 알게 된 점이 좀 부족하지 않았냐라는 평가가 많았고요. 정치인 윤석열이 궁금했던 분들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취중진담이었습니다.